안녕하세요. 저는 은평 시니어 클럽에서 삼 년차 일하고 있는 은평구 신사동에 거주하는 임순희라고 합니다. 어, 저는 그 다문화 시설에서, 다문화센터 시설에서 근무했거든요. 대부분 하는 일이, 어, 이제 거기 교육받으러 오는 어린 아이가 딸린 아이, 그 엄마들, 애기들도 좀 돌봐주고, 그 외에 이제 시설이나 정리정돈 이런 거 주로 했습니다. 네, 제가, 어, 십팔 년도까지는 집에서 그냥 있었어요. 있었는데 너무 무료하고 그래서 혹시나 뭔 좋은 일자리가 없을까 하고 동사무소를 찾아갔었어요. 동사무소를 찾아가서 일자리를 좀 문의했더니 이 시니어 클럽 그 팜플렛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제가 시니어 응암동 사무실을 찾아갔었어요. 가서 거기 가서 이제 신청하고 십구 년도부터 이제 그 다문화 시설로 저기를 받아서 그쪽으로 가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실제 변화된 거는 소속감이 있어서 좋아요. 네, 소속감이 있고 또 제멋대로 그냥 게을러지지 않아서 좋아요. 뭐 할 일이 있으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이제 하고 또 이제 여기 출근하고 이렇게 이제 조금, 음, 짜여진 시간이 있어서 좋고요. 또 여기 오면 동료들 만나서 이렇게 일하는 재미도 있고 또 끝나면, 음, 또 운동을 해요. 그, 그게 발판이 되고 이렇게 활력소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운동도 하고 뭐 친구들도 만나게 되고 알게 된 분들도 만나게 되고 뭔가 좀 이렇게 규모 있고 짜임새 있는 생활이 되더라고요. 몰랐어요. 지나가다 이렇게 우연히 봤어요. 같이 다니던 분들도 코로나로 일을 못했잖아요. 아, 이쪽에 가서 좀 부탁 좀 해봐야겠네. 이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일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일자리를 좀 많이 만들어서 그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좀 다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꼭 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다 골고루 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우리한테 그냥 과분한 적이다 이렇게 생각했지 아쉽거나 이런 적은 없었어요. 내가 바, 받는 만큼 그 이상으로 내가 해, 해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에요. 그게 만족하는 거예요.
저는 응암일동에 사는 육십팔 세 탁재국이라고 합니다. 스포츠 센터에서 스트레칭 음, 수업 시간에 제가 거기에서 보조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 남는 시간은 환경미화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놀고 있다, 퇴직해갖고 놀고 있다가 시니어 클럽에서 일할 수 있다고 해서 구청에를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은평 시니어 클럽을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접수를 하고, 아, 일을 하게 됐습니다. 아, 굉장히 요새 보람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지껏 놀다가 집에 몇 푼 그 돈, 경제적인 도움도 주고 제가 일할 수 있다는 그 보람과 즐거움으로 지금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일을 안 하다가 퇴직하고 후 일을 하니까 그게 훨씬 저에게 활력이 되고 보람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그 은평 시니어에서 일하면서 이 건물이 지어지고 또 이 일자리를 창출하는 센터가 생긴다고 그렇게 듣고 있었습니다. 자세한 건 모르고 그 우리 어른들 일자리 창출하고 일자리를 주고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아, 뭐 노인 생활이 윤택해지기 위해서는 노인들이 일을 해야 할 것 같아가지고 많은 일자리를 주셔가지고 그 노인들도 가정에 보탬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많은 일자리가 필요하고 또 노인들도 일하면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건강에도 좋고 항상 우리가 웃으면서 일할 수 있는 곳을 더 많이 만들어줬으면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평, 은평구 신사동에 거주하는 오십 대 윤은미라고 합니다. 음, 신사동에 거주하는 은평구민으로서 이 일자리 센터가 개관되어서 너무 기쁜 것 같고, 어, 저도 며칠 동안 오십 플러스라는 그런 것도 유튜브나, 어, 네이버 들어가서 알아보기도 했는데, 우리 은평구에서 이런 일자리가 생겼다는 게 너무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서-, 거리낌 없이 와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 그런 게 가까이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은, 어, 지금 일, 일을 하고 있지만 한 며칠 전에 제가 이제 그 다니는 회사를 그만둘까도 생각해보고, 그래서 누구한테 오십 플러스라는 것도 들어보기도 하고, 이제 은평구에 이런 일자리가 있다는 말도 들어봐서 여기저기 또 알아보긴 했는데, 일단은 뭐 다른 곳을 그만둬도 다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마음도 편하고 교육을 받고 다시 직장을 다닐 수 있다는 게 있어가지고, 어, 은평, 이런 은평 어르신 일자리센터와 함께 어, 고민도 할 수 있고 상담도 받을 수 있어서 저한테는 지금 너무 마음도 편하고 행복한 것 같아요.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저는 현재 일을 하고 있지만, 어, 직장을 잃고 무력하게 집에서만 있는 시간들이 길거나 또는 아이들이 성장한 후 외롭게 보내는 시간도 많아지면서 내가 필요 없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 노후를 꿈꾸어 보게 됩니다. 어, 내가 취업 교육을 받고 어딘가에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은 저절로 미소가 생기기도 합니다. 어, 앞으로 은평 어르신 일자리센터에서 어, 중장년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도 오십 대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일자리를 많이 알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많은 은평 구민이 센터를 이용하기를 기원하며, 어, 은평 어르신 일자리센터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은평 구민으로 산다는 게 든든하네요.
안녕하세요. 임순혜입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자리에 대표하여 인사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은평 어르신 일자리 센터가 개관함으로써 은평구에 있는 많은 어르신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많아진 것 같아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교육사업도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르신들의 재취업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해줄 은평 어르신 일자리 센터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또한 은평 시니어클럽도 이전을 하여 참여하는 어르신들이 보다 수월하게 기관을 방문하고 일을 진행할 수 있게 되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통하여 인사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은평 어르신 일자리 센터의 번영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탁재국입니다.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함께하지 못해 아쉬웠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참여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은평 어르신 일자리 센터가 개관함으로써 더 많은 어르신들이 구직활동과 일자리 참여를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 은평구의 어르신들을 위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여 줄 것을 은평 어르신 일자리 센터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좋은 건물을 지어주신 은평구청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